오월 십이일 월요일.
말씀을 마음에 새겨요.
예레미야.
그러나 내가 그날 후에 이스라엘 집과 언약을 맺을 것이니 나의 법을 그 엄마 차례하고 치라.
끝까지 다 읽어.
목 아팠어 아까.
그들의 마음속에 두고 그들의 가슴에 새겨두어 나는 그들의 하나님이 되고 그들은 내 백성이 될 것이다. 그날이 오면 각 사람이 자기의 이웃이나 형제에게 여호와를 알도록 가르칠 필요가 없다. 이는 모든 백성이 나를 알게 될 것이기 때문이다. 내가 그들의 허물을 용서하고 그들의 죄를 다시는 기억하지 않겠다. 반짝반짝 생각해요. 하나님은 이스라엘과 새 언약을 맺으실 거라고 하세요. 예전처럼 돌판에 새겼지만 깨져버린 언약이 아니라 그들의 마음에 하나님의 법을 직접 써주실 거예요. 그날엔 모든 백성이 하나님을 알게 될 것이고 하나님의, 하나님은 그들의 죄를 용서하시며 다시는 기억하지 않겠다고 하세요. 우리도 날마다 약속의 말씀을 마음에 새기고 순종하기로 해요. <laughs> 내 마음속에 두고 가슴에 새겨야 할 하나님의 말씀은 뭐예요? 엄마는 어, 남편에게 복종하라는 말을 새겨야 될 것 같아. 다인이는?
아 몰라.
부모님 말씀을
몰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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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몰라.
순종하는 거를 숙, 새기면 어떨까, 다인이는?
여기 어떤 하루게요. 그리고 이 열대과일 두 개도 해보세요. 찾아보세요. 응, 알겠다 봐.
어. 큐티나 해, 다인아.
알겠어.
음.
나 몰라.
가슴에 새겨야 하나님 말씀을 말해보세요. 응?
잠깐.
아니, 몰라. 모르겠어.
여행 와서 다인아, 엄마 아빠 말씀 잘 들어야 되는데 내 마음대로 하려고 하는 마음이 올 때마다 엄마가 이제 그만하고 놀고 집에 가서 쉬어야지, 이제 자야지 이런 말 할 때 엄마 아빠 말씀 잘 듣는 거를 해야 될 것 같아. 그게 하나님의 말씀이야. 알았지? 아, 진짜가 아니라 진짜 알겠습니다 해야지. 알았지? 응? 알겠습니다 해야지. 응? 네 해야지. 말씀을 마음에 새기래 이렇게. 안 돼? 봐봐 여기 마음에 새겼잖아. 하느님이랑 약속하고.
그리고
응. 자, 이제 기도하자.
안 되라고 생각했어.
하나님 말씀을 마음에 새기라고 하셨는데 우리 가족여행 와서 다인이가 엄마 아빠 말씀 잘 듣는 것을 마음에 새기게 도와주세요.
저거 마시고 싶.
다인이가 자꾸자꾸 놀고 놀고 더 놀고 싶어서 너무너무 피곤해서 병나지 않게 엄마 아빠 말씀 잘 들으면서 이제 들어가서 쉬자 자자 하면 잘 듣게 도와주세요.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.
음.
아멘.